미라 거울은 다 채워주고 있지?
하나만. 세탁 보는 방향 하나만 쓰고 있어 내가.
어, 어, 확인 확인.
상어 쪽 소리 나는데? 아, 이투 소리인가?
철조망 나야.
어, 뭐 하나 밟았다.
어? 이렇게 아파?
뭐 레이저 맞았는데?
뭐야? 밟은 게 아닌데?
이러는데?
레이저 맞았는데? 제로 있지 않아 상대?
어, 있어, 있어.
제로 레이저 맞았는데? 제로 레이저.
아 씨발 차고.
사일칠이네.
차고가 둘 셋.
아야 짜리고.
외부단에 있어요? 거기. 오른쪽 조심.
벽은 열렸어?
무슨
그러면 외벽.
열린 것 같아.
외벽 열렸어.
열렸어.
열린 지 한참 됐어. 히바나랑 매버릭.
안 터트리지.
나이스. 아. 야, 진짜 힘겹게 이겼다.
음.
아랑나 빡세다. 왜?
응?
왜?
응?
뭐 때문에?
휴게실에 있다. 짤.
아, 잘했어, 근데.
볼링 하나 했어요.
아로니 짤.
어, 나이스.
다음 드론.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이제 씨씨.
아유, 안 매달려져.
이제 동계로 빠졌어요.
그냥 잠깐.
아. 연락 나이스.
엘라 짤.
Bomb has been located.
A 아무도 없어요. 아, 분쇄야, 분쇄 뮤트, 분쇄 뮤트 A로 왔어요. 사이드 컷.
비질 중계, 비질 중계.
Last mute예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게?
라스트 비질 중계.
You have located a bomb.
설, 아 설치 아니네 내가?
어, 여기 아무것도 여기 아무것도 없고.
아유, 제가 타고 그렇네.
감사합니다. 책상 좀. 어, 어떻게 한 대도 안 맞았어요?
몰라요 저도.
매버릭 작업한다. 외벽.
외벽 잡았대요.
도망쳐.
이 하나 잘린 거예요. 차고 바깥에.
귀엽네.
하고 랜덤 팀원이 보고 있어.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벽 열렸어요.
차고 매버리. 차고 발이 열었고.
어. 아, 차고 죽었어.
아이고.
랜덤 팀원.
저 구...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차고 밟았다 그거.
프로스트?
어.
차고?
매버릭 짤.
응.
차고 프로스트 밟았어.
차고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서마이트 프로스트 밟았어.
차고 살렸을 것 같은데 이제? 하나 더 올라갔어.
라운지 라운지 하나 라운지 하나 라운지 하나 라운
아 계단 못 올라갔어. 계단 못 올라갔어.
어, 확인.
저 나갔다.
라운지 하나.
서마 나갔다. 차고 캠 깨졌지? 차고 상황 알 수 있나?
몰라, 우리 다 살아있어. 나 죽은 거 렌한테만이야.
차고 한 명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외벽 조피아. 아유, 뒤에 차고 공사장. 공사장 노마드.
One friendly remaining.
아, 까비.
아,
외벽 하나 공사장 하나.
공사를 왜 이렇게 헤드라인까지 다 보이게 뚫어놨냐?
fifteen seconds.
설치 중.
ten seconds to go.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제 개피야.
밥을 언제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먹을 거야? 나?
나이스. 안 넘어가죠.
네?
됐다 됐다.
굿.
먹어 먹어야 되는데 엄마 드셨어요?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응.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엥, 외벽 언제 열었디?
음, 나이스. 구석이 없고.
Bomb has been located.
빰디, 빰디, 밴디, 빰디, 밴디. 밴디 짤?
응.
Defuser is active.
갤러리 쪽으로.
At all costs.
어우, 일 층 펄스. 슈퍼 빠졌어요. 캐슬 뒤.
빨개 빨개 펄스.
Op four last op.
응, 깜짝이야.
하나 더 펄스. 펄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잘했어!
힘 하나 열린데 어디에요?
히바나 여기 열렸는데?
여기.
아래층?
어, 여기 이벽 남, 이벽 막은 거.
노마드 컷이에요.
여기.
있어요. 외부 외부.
블루바 하나, 블루바 하나. 들어왔어요. 히바나 들어왔어요. 히바나 주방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안 보여, 안 보여. 나 안 보여.
Op four eliminated.
어. <laughs> 저 바로 뚫을게요.
미라.
밴디 짤.
You located a bomb and defuse it.
너 딱대. 너 내가 봤어.
딱 대 확인. <laughs> 근데 라이언인데 비질이라니. 아, 너무하네.
아직 있어.
리장 컷이요.
쟤 자꾸 어떻게 잡는 거야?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빌라 동계.
아, 발자국이 없어. 엘라컷이다, 엘라컷.
분수 smoke.
우리 디퓨저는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The defuser has been
분수의 smoke?
아마도. 네, 맞는 것 같아요. 사이트. 일 번 ping.
기다려봐.
그 국자리 하나 있어요.
ping 찍어드림.
국자리 삼 번 ping.
이거, 이거 smoke.
아, ping 찍어드림. 언디 nice. Last 국자리.
지금 죽임 죽임.
Last last 여기 last 여기.
Last 국자리. Last 국자리. 사이트 국자리.
야, 나와. 그렇지.
Nice.
Nice.
four eliminated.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